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뵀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최근에 약간 예능 나들이를 종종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알기로는 팔십구 년도에 처음 입사하셔가지고 햇수로 삼십오 년 차신 걸로 알고 있는데 팔십구 년도에 처음 입사하셔가지고 햇수로 삼십오 년 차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우와. 이야. 이야.
찬원 씨 몇 년생이에요?
저 구십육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아,
쟤는 숫자 저런 거 되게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
잠깐만. 그럼 잠깐만.
숫자랑 막
어, 언니 프리하신 지가 얼마 되신 거예요?
저 이천 년부터 했어요.
맞아요. 이십삼 년 되시네요.
예.
밀레니엄, 밀레니엄, 밀레니엄 때 프리를 하셨네.
이십삼 년이요? 이십삼 년이요?
저 다섯 살 때.
근데 많은 분들이, 예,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근데 케이비에스 쪽만 하고
예, 전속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맞아, 맞아.
예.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풀이 최근에 한 줄 알았는데.
근데 그 단일 프로그램을 십팔 년 동안 하셔서 프리 되고 나서도 계속
그러니까.
아, 계속
하셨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하셔서.
어, 쟤 국정원이야.
어, 숫자에 이렇게
뭐에 대해서도 다 알고 있어?
국찬원, 국찬원.
어, 국창원 다, 다 알아,
알아.
국찬원이야. 아니, 그런데 저희한테는 너무나 베테랑 선배님이시고
쟤.
예, 예.
한데 최근에 또 새로운 꿈이 생기셨다고.
어, 저, 저의 꿈은 예능 신인상 받는 게 저의 꿈이야.
정말로요? 아니, 예능, 예능을 따로 안 하셨나요? 뭐.
어, 제가 예능을 그동안 별로 못했어요.
시사교양만.
일부러 안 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그냥 교양 쪽에서만 일을 하니까
네.
네.
다 교양 프로그램만 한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 웃는 걸 정말 좋아해서
아.
음.
어.
제가 한 몇 년 전에 박명수 씨랑 이말년 씨랑
네네.
네.
같이 이제 다른 채널에서 예능을 했어요.
네네네.
정말 즐거웠어요.
아, 진짜요?
하루에 일곱 시간 녹화를 하는데도 일곱 시간 내내 웃었어요.
네.
정말 여섯 시간 오십 분을 웃는 느낌?
아, 명수 형이랑 했는데요?
이야.
네.
그런 거 쉽지 않을 텐데요.
그럴 리가
<laughs> 아, 제가 웃음의 그 진입, 그 턱이, 문턱이 낮아요.
그러니까.
예,
낮아요, 낮아.
아,
예, 예, 예.
낮아.
예, 예, 예.
우리 코미디언들한테는 자존감 많이
반대하시구나.
음, 음, 음.
높여주는 스타일이셔.
네, 네.
어, 잠깐만.
응.
아, 그래서 분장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가는데 양세형 씨가 예능을 하려면 무조건 분장을 해야
어, 어. 어.
아,
아, 분장 한번
된다고.
그 형 왜 이상한 걸.
하긴 해야죠. 한번 해야죠.
그래서 제가 거기에 혹해서
네. 수염 어떻게 네모로 하셨어요?
네모, 네모, 네모로.
네모, 네모 수염.
네모로?
예, 예, 예.
아.
그게
정석이죠, 정석.
예.
시작이죠.
아,
네.
예.
그러니까요.
예능상 가능하겠는데?
아, 지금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어, 약간 자유로웠어요.
아, 저, 맞아. 그건 있어요.
<laughs> 예, 이제는 못할 게
맞아요.
콧물도 가능할까요?
없겠다는 느낌?
콧물도 가능할까요?
없겠다는 느낌? 아, 콧물 할 수 있어요.
오, 진짜요?
예, 할 수 있어요. 근데, 예.
정국 입, 입 빠진 것도 당연히.
근데 할 수 있어요.
이 대머리 가발.
할 수 있어요.
와, 진짜요?
예, 예.
야, 정말.
대머리 가발?